제가 오디오 인터페이스를 소개해드렸죠. 아, 그 소비자가로 한 삼만 원대에 살 수가 있는데요. 어, 회사에서 대량 구매를 할 때는 만, 만 원대 정도면 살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만 원대 후반. 그러면 그거를 데스크탑과 노트북 또는 스마트폰에도 놓거나 티비에도 놓을 수 있거나 무선 티비, 차량에 갖고 다니는 이런 데도 놓을 수 있는데요. 오디오 인터페이스를 장착한 제품을 만들어 놓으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남의 기술을 무단으로 사용하지 마십시오. 내장 사운드가 조금 잡음이 있어서 제가 보기에는 이게 꼭 필수적으로, 그렇죠. 저도 이게 그 노래 부를 때, 이걸, 이거 노래 부를 때 오디오 인터페이스를 어, 해놓고, 근데 삼, 삼만 원대 제품이라도 되게 좋더라고요. 이렇게 스피커 안에 미니 스피커가 네 개, 다섯 개 이렇게 해서 온오프식으로 몇 개를 트느냐, 스피커 크기도 틀릴 수 있어요. 대중소로. 그렇게 만드시면 제 기술이 되겠다. 남의 기술 티비에서도 그렇고 스마트폰도 그렇다. 동시에 소리를 내거나, 그러면 스피커뿐만 아니라 차, 차, 그, 구내 확성기라든지 모든 확성기를 이제 열 개짜리, 스무 개짜리 있다. 그러면 그것도 온오프식으로 한다는 거죠. 이 기술을 쓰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또는 뭐 어떤 스피커하고 확성기에서 <clears throat> 유선 방식이든 무선 방식이든 온오프식으로 할 수 있다 그래서 몇 개를 킬지, 또는 전기양을 강중력으로 줘서 스피커의 소리, 확성기의 소리를 틀리게 만들어 줄 수도 있습니다. 또는 안에 스피커 모듈이 또 겉으로 이렇게 나타날 수도 있어요. 지금 스피커 모듈이 보통 두 개인데 이것은 미니 스피커가 안에 여러 개가 들어 있어서 소리가 난다는 거죠. 이것은 스-, 뭐 스마트폰, 데스크탑, 워키토키, 아, 스마트폰, 데스크탑, 워키토키도 그렇고, 그 다음에 티비 같은 데에도 이 기술을 적용할 수 있고, 이렇게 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뭐 미니 스피커니까 전기양은 별로 안 먹어요. 그래서 동시에 신호를, 전기 신호를 전달하면 이게 합해서 소리가 스테레오처럼 굉장히 좋게 난다는 거죠. 또 파워도 크고, 이렇게 이 기술을 사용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어요. 또는 그 스피커나 모터, 또는 발전기, 또는 전자석 같은데 서로 굵기가 틀린 구리선들을 감아놓거나 거기다가 약간 어, 영구자석을 여러 겹 또는 수십 겹, 수백 겹의 형태로 들어가거나 할 수 있는데요. 어, 그렇게 전자석 같은 거는 영구자석이 원래 안 들어가는데 추가로 영구자석을 넣거나 영구자석에다 코일을 감아서 넣을 수 있습니다. 모터 같은 데도 한 덩어리에 큰, 어, 큰, 어, 이렇게 어떤 영구자석에 들어갈 거를 다섯 개, 열 개짜리로 하시고, 또는 그것을 영구자석을 에다 코일을 감은 제품도 넣을 수 있다. 그럼 파워가 세집니다. 이 기술을 사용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어요. 또는 영구자석을 이렇게 해서 이렇게 두께를 틀리게 해서 이렇게 놓으면은 그쪽 두께가 또 많은 방향으로 힘이 작용하고 그쪽 방향으로 회전이 돼, 회전 방향이 결정됩니다. 이런 기술도 쓸 수 있다. 쓰시면 제 기술이 되겠어요. 저는 그 발전기에서도 동일하게 여러 겹 또는 수십 겹의 형태로 들어가거나 수백 겹 이런 형태로 들어가서 어, 영구자석 수백 개의 작은 영구자석의 결합으로 만드는 기술을 사용하시면 제 기술입니다. 입자나 가루에서 대중소로 들어간다. 이것은 자동차 이 차 전지의 양극재, 음극재, 기타 다른 양극재, 음극재에서도 동일하게 여러 겹, 수십 겹 또는 수백 겹의 형태로 들어가거나 입자 가루에서 두, 어, 이렇게 대중소로 들어가게 됩니다. 이 기술 쓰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또는 영구자석을 어, 콘덴서로 사용하는 방안인데요. 영구자석에다 전류를 흘려가지고 콘덴서 만들거나 영구자석에다 구리코일을 감거나 옆에다가 놔둬서 반응을 해서 어, 전기를 추가로 업시켜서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럼 이게 수백 개, 수천 개, 수만 개 모듈로 해서 전기를 생산하는 구조가 되겠습니다. 이것을 이런 건전지 방식으로 배터리 안에 넣어가지고 전류 흘려서 전기가 생산되는 이런 모드로 이렇게 모듈로 만들어 이렇게 열 개의 모듈 뭐 이렇게 이렇게 넣어가지고 전기가 생산되게 한다는 거죠. 쓰시면 제 기술이 되겠어요. 흑연 배터리 음극재 하나로 만들어도 배터리를 만들 수 있다. 이 기술을 사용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그것도 여러 겹, 수십 겹, 수백 겹의 형태로 들어가거나 두 개를 틀리게 해서 입자나 가루에서 대중소로 들어간다. 전도체로만 사용, 여기다 탄소봉이 들어가 있는데요. 탄소봉을 여러 개, 수십 개 넣어서 이것을 전기 축적 구조로 들어가시면 제 기술입니다. 이것도 이렇게 여러 겹, 수십 겹의 형태로 들어가는 탄소봉이 수백 겹의 형태로 들어가거나 입자나 가루에서 대중소로 들어간다. 그럼 보다 많은 전기가 축적된다. 여기다가도 영구자석을 넣어주거나 영구자석에다 구리 코일을 넣어줄 수도 있다. 쓰시면 제 기술이 되겠어요. 여기다가 아연판도 여러 겹 들어가거나 어, 어떤 이렇게 그 뭐 두께를 틀리기 위해서 이산화 망간 가루도 대중소 들어갈 수 있습니다. 음극, 양, 양극에 꼭지가 여러 개 있는 거죠. 여기는 꼭지가 하나 있죠. 그럼 이게 또 똑같은 꼭지를 만들면 여기도 동일한 양의 전기가 흘러나오는데 이 꼭지가 금속 어, 커패시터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전류방이 이쪽으로 흐르는데요. 그래서 음, 음극재, 양극재에 있어서 이런 꼭지가 여러 개 있는 구조를 들어가는 이제 배터리가 다 모듈로 달려 있고요. 그래서 몇 개의 꼭지에서 갖다 쓰냐에 따라 전기를 틀리게 쓰는 기술을 쓸 수 있습니다. 이 기술을 쓰시면 제 기술이 되겠어요. 예. 어, 이런 건전지나 모든 배터리에다가 이렇게 어떤 이런 전기 테이프, 이렇게 절연 테이프 방식이나 기타 절연 구조를 넣어주면 방전이 잘 안 된다. 이 기술을 사용하시면 제 기술입니다. 이런 기술을 사용하시면 제 기술이다. 그 다음에 어떤 납축전지나 이런데 기타 자동차 배터리에다 충전율을 스마트폰 충전율처럼 나타내서 충전이 되면 딱 이렇게 저 스스로 전기를 차단시키는 기술을 쓸 수 있는데요. 과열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한꺼번에 많은 그 전기를 축적하다 보니까 문제가 있어요. 여러 개로 분할하는 아닌데요.
엘지전자에서 이렇게 박람회에서 <laughs> 자기네들이 개발했다고 이렇게 하시던데, 제 기술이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엘지전자는 제 기술을 많이 이렇게, 이렇게 갖다 쓰십니다. 예, 그거 조 지적재산권 민형사를 갖고 있다라는 것을 나중에도 후회하세요. 네, 네, 여기 팔았을 때 많은 돈을 물어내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을 말씀을 드립니다. 예. 무단으로 쓰시면 안 된다 이 말씀이에요. 예. 어, 이렇게 현재 그 자동차 이 차 전지나 일 차 전지 이런 것들을 배터리를 다섯 개나 열 개로 분할해서 열을 갖다 분산을 시키자는 거죠. 그래서 한 개에서 갖다 쓸지, 두 개에서 갖다 쓸지, 세 개에서 갖다 쓸지, 온오프 구조로 이렇게 열 개에서 갖다 쓸지, 전기양을 틀리게 갖다 쓸 수 있는 기술을 쓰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미래의 기술이 될 텐데요. 여기서 배터리가 열 개다 그러면 각각 전기선을 연결함으로 그것도 충전도 빨리 됩니다. 만약에 이, 건, 이 배터리 안에 모듈이 열 개가 들어있다면 그것도 이렇게 배터리 안에 전기도 각각 전기선을 연결하고 온오프 구조를 쓸 수 있습니다. 하나씩 하나 쓸지 열 개 쓸지. 그래서 전기를 미세하게 통제하는 기술로 들어가는데요. 휴머노이드 로봇과 모든 기술에 있어서 전기양을 틀리게 공급하는 기술에 들어가게 됩니다. 전기양을 틀리게 공급할 때 전기선 안에 구리선이 어, 대짜리냐 중짜리 소짜리냐 열 단계나 스무 단계로 해서 미세하게 전류를 틀리게 공급해서 이를 통해서도 십이 점 오 볼트 공급하는 삼십 볼트, 육십 볼트, 백십 볼트, 이백이십을 공급하거나 전압을 승압과 자, 그러니까 감압을 자유자재로 만들 수 있습니다. 또는 전기선 안에 구리선이 하나다 그러면 똑같은 굵기다 그러면 어떤 데는 하나, 또 어떤 데 두 개, 어떤 데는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열 개 이렇게 해서 어, 틀리게 그것을 어, 전기를 받아들일 수 있는 도로 차선, 차, 자, 자동차라면 차선을 넓혀서 전기를 받아들인다는 거죠. 이 기술을 쓰시면 제 기술이 되겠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네, 그렇게 해서 방산기술의 게이사레이더 같은 데도 쓸 수 있죠. 네, 이렇게 하시면 대기술이 되겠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네네. 그 전기선의 구리선을 이렇게 해서 전기양을 틀리게 해서 갖다 쓰는 기술. 그것은 이제 어 뭐죠, 파워 뱅크일 수도 있고 건전지, 이런 건전지일 수도 있고 배터리일 수도 있고 콘덴서일 수도 있고 금속 콘덴서일 수도 있고, 이 기술을 사용하시면 제 기술은 슈퍼카패시터도 동일하다. 몇 개에서 갖다 쓸지 전기양을 틀리게 갖다 쓰는 기술은 미래 기술로 들어가고, 이것이 씨피유나 반도체 또는 전자기판 이렇게 기술 구조로 이것이 들어가 있으면 제 기술을 무단으로 이렇게 쓰시는 것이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이렇게 쓰셔서는 안 되겠어요. 네네. <clears throat> 아, 네, 그렇습니다. 네네네. 그, 아. 네.